오, 진통제. 화염병. M4.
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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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필요 없어.
화염병 안먹어?
화염병 있었어? 어.
어, 붕대에다가, 야, 풀피하자. 앞에 대탄이랑 다 있네. 붕대 한 번만 눌러.
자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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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박. 야, 왜 안 해? 어.
자기장 괜찮다. 과연, 배달할 것인가? 살아남을 것인가? 오스탈. 오,
안 돼. 가방도 1짜리야, 씨.
붕대 먹어, 붕대.
필요 없어. 내 여집 털고 나왔나?
옆에 거 털었지. 발소리. 아, 술탄! 화염병!
어, 씨발.
그거 연막인데?
어, 뭐야!
됐다.
아이!
진짜?